결국 우리가 시험에서는 입력과 출력이 있다 그러면 입력보다는 출력이 중요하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시간 안에 출력을 해야 되는데 그 이제 머릿속에 어, 연습, 정리, 각인이 돼 있어야 됩니다.
연습이 있어야지. 음.
지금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게 단원별 모의고사, 그 단모 역시 마찬가지로 어, 우리가 지금 이론 강의를 하고 있으면서 같이 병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올인원도 마찬가지로 이론과 문제가 항상 병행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다른 커리큘럼에 없는 어, 차이점이다.
아니 정말 중요한 게 그걸 왜 이야기 안 하지?
뭐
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<laughs> 여러분이 합격하시잖아요, 그죠? 합격하고 나면 대부분 어? 뭐 하지? 이렇게 되거든요. 중개사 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뭐 중개에 대해서 좀 배우셔야 되잖아요, 그죠? 수강료만 해도 밖에서 보시면 한 이백만 원 넘어가요. 그 합격 이후의 문제까지 해결해 준다. 그거 정말 중요한 거 아닌가요?
명품하신 분들은 중개 코칭 강의, 실무용 강의를 어, 삼 개월간 어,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어, 그런 어, 특권도 드리고 있습니다.
음.